박도영입니다. <coughs> 재채기가 나와서 그만 죄송합니다. <coughs> 자, 내려가다 보면 재밌는 추억이라는 영상이 있을 거예요. 재밌는 추억 이라고 하고요. 네, 재밌는 추억이라는 영상에 들어갑니다. 자, 멈춰보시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어린이집 선물로 받은 거입니다. 뭐 그냥 이건 안 쓰고요. 그리고 이거 잠깐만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놀이공원 가서 따로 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갑니다. 자, 그리고 아까의 목소리도 도원이의 옛날 목소리입니다. 많이 달라졌죠? 이거는 저희 아빠랑 똑같고, 그리고 이것도 다, 이것도 다, 이것도 다 우리 집이다. 그렇지만 그래도 자, 더 갑니다. 재밌는 추억이라는 영상은 18초라서
유튜브. 우리 유튜브.
자, 유튜브라고 한 거를 들으실 수 있었는데요. 유튜브라고 말을 했어요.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유튜브.
자, 아까 유튜브라고 말한 건 정확히 못 들으셨어도 튜브라고 한 거는 분명 들으셨을 겁니다. 안 그래도 그는 무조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유튜버가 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말한 겁니다. 자, 그리고 가시죠.
유튜브야.
자, 유튜브야. 자, 우리 유튜브야 라고 말한 거죠.
맞아.
자, 이거는 버섯돌이. 유튜브 아시죠? 버섯돌이라는 유튜버가 있잖아요. 여러분은 모르실 수도 있는데 버섯돌이라는 유튜버가 100만 정도가 된 것 같거든요. 버섯돌이님 100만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버섯돌이라는 유튜버가 그때 그 당시에 가장 많이 보던 유튜버 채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보고 그리고 가장 즐기고 가장 제가 많이 좋아하는 채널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버섯돌이라고 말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실 것 같고요. 지금까지 박도영이고요. 자, 마지막까지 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 얼굴이 나오고요. 자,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재밌어도 눌러주시고요. 그냥 좋아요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재밌었다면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다른 영상을 분석할까 아니면 어떤 영상을 분석할까 한번 댓글로 또 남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고요. 리믹스도 공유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제 영상에 구독한 사람도 모르는 사람도 구독자가 더 늘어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동안 박도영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